대칭식은 반드시 대칭식의 방법으로 푸세요. 방금 전 같은 방법으로 풀지 마세요. 그럼 대칭식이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, 대칭식이라는 건 x랑 y를 서로 바꿔도 변하지 않는 식이 대칭식이에요. 자, 예를 들자면 x제곱 플러스 3xy 플러스 y제곱 같은 거. 여기 x자리에 y를 넣고요. y자리에 x를 넣어볼게요. X자리에 y 넣고요. Y자리에 x 넣어요. 자, 위에 식 아래식 똑같은 식이죠? 이런 게 대칭식이야. X 더하기 y 더하기 xy 이런 거 대칭식이에요. 이해되나요? 자, 그럴 때는 이런 게 대칭식일 때는 x 플러스 y를 뭔가라고 치환하고요. xy를 뭔가라고 치환을 할 겁니다. 그러니까 합과 곱을 치환한다. 그랬을 때 x 플러스 y와 x와 y는 어떤 녀석이냐면 어떤 2차 방정식의 두 근이다. 얘의 두 근이 x와 y라고 하면 둘의 합 x 플러스 y가 u, xy가 v다를 만족을 하죠. 그거를 이용합니다. 자, 1063 너무 쉬우니까 1064 해볼게요. 자, 연립방정식의 한 근을 알파, 자, 그리고 y는 베타라고 할 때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의 값을 구하래요. 자, 저는 UV라는 문자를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해서 x 플러스 y를 자, 소문자 a로 바꿀 거고요. 그 다음에 xy를 소문자 b로 바꿀 겁니다. 그러면 첫째 줄에서 a는 4예요. A는 4. 그 다음 두 번째 줄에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이라는 거는 x 플러스 y, 그러니까 a를 제곱한 거에서 2xy, 2b를 뺀 거예요. 거기에 xy, b가 더해져 있네요. 이게 3이다 라는 거니까 a제곱 마이너스 b가 3이요. 그래서 자, 실제 연립하는 거는 얘하고 얘를 연립하게 될 거예요. 그래서 a 대신에 4를 대입을 해주면 a가 4면 b가 13이 되네요. 그럼 a가 4라는 건 자, x랑 y라는 걸 더하면 4가 되고요. X랑 y라는 것을 곱하면 13이 되는 거예요. 아, 이 문제도 영 별로네. 자, 그럼 x랑 y는 무엇이냐? X랑 y. 어떤 2차 방정식의 아예 너무 별로네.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13은 0에 두 근이 x와 y인 걸. 자, 이 문제 같은 경우는 x를 알파, y를 베타라고 했기 때문에 알파 플러스 베타가 4인 거고 알파 베타가 13인 겁니다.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 구해주시면 되고요. 아, 왜 이렇게 마음에 드는 게 없냐.